안녕하세요. 내일장 뭐사지 알아보죠. 오늘은 고체산화물연료전지 SOFC 관련 기업들이 상승을 많이 기록을 했죠. 이렇게 된 데에는 미국의 블룸에너지가 14.47%가 상승을 했고 한 달 동안에 67%가 상승을 했고 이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고체산화물연료전지 관련 기업들이 상승을 기록을 하게 됐는데 한선엔지니어링은 상한가를 기록했고 범한퓨얼셀이 19.35%, 두산퓨얼셀은 15.63%, SK이터닉스가 10% 정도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죠. 자, 대표적인 기업들은 이 정도 기업이 되겠고, 이렇게 된 데 보면은 뉴스 기사를 보게 되면은 SMR은 멀었고 데이터센터 발전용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연료전지이다. 자, 이런 식의 이제 제목으로 기사가 나왔죠. 데이터센터에 전기가 많이 들어간다는 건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그런데 이제 SMR을 만들려면은 차세대 원자력인 그 소형 모듈 원전을 만들어서 전기를 공급하려면은 실질적으로 기간이 걸리니까 상업화하는 데는 2030년 이후나 가능하다. 그런데 연료전지의 경우에는 6개월 내에 설치를 해서 가능하고 또 송전선 이런 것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옆에다가 설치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미국의 블룸에너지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상승을 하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두산퓨얼셀을 비롯한 국내 업체들이 이렇게 혜택을 받고 있다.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간단히 이게 뭐냐 그러면은 SOFC는 Solid Oxide Fuel Cell이니까 Solid는 고체고 Oxide는 oxygen 산소, 그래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SOFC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이고, 연료를 산화할 때 생기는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그런 장치가 되는데, 보통 수소를 연료로 해서 이제 세라믹 같은 고체 산화물을 전해물로 해가지고 전기를 만드는 건데, 쉽게 말해서 수소하고 산소를 결합을 해서 이제 전기를 만드는 장치다라고 이제 알면 되겠죠. 한선엔지니어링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한선엔지니어링은 SOFC뿐만 아니라 LNG 관련한 업체로, 사실은 이제 LNG 관련된 업체로 많이 그 부각을 받았던 업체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오늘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는데, 유체 흐름 제어에 필수적인 계측 장비용 피팅, 밸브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이 조선, LNG 이런 쪽과 관련돼 있는 핵심 그 장비 중에 하나죠. 이제 그 배관 관련돼 있는 그런 장비 중에 하나. 그래서 피팅이나 밸브나 또는 이제 plumbing 같은 거, 배관 이런 거를 제공하는데, 이 S락이라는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서 이제 다양한 업체에다가 공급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블룸 SK 퓨어셀이 부품을 공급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블룸에너지가 미국에서 상승을 하니까 이와 연관지어 가지고 한선 엔지니어링이 직접적으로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이런 피팅 밸브 부품인 것이, 이런 그 제품인 것이고, 이게 이제 SOFC 자체는 아니죠. SOFC 자체는 이제 블룸에너지에서 이제 공급을 만드는 거고, 또 우리나라에도 이제 다른 업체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한선 엔지니어링이 사실은 가장 큰 수혜를 받는 업체는 아니죠. 근데 어쨌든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관이 되니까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상한가를 이렇게 기록을 했고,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가 며칠 전부터 이렇게 조금씩 이제 상승의 기미가 보였죠. 이 박스권을 탈출하려는 기미가 보이다가 오늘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동안에는 지금 이제 박스권을 그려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최근에. 그 다음에 범한퓨얼셀이 상승을 했는데, 범한퓨얼셀은 원래 잠수함용 연료전지 그리고 건물용 연료전지 이런 걸 만드는 업체죠. 그래서 잠수함용으로 이제 MRO, 소위 이제 조선 그 MRO와 연관돼 가지고 미국에 이제 그 수주를 받으면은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그 잠수함용 그 연료전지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혜택을 보기도 했고, 오늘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블룸에너지와 연관돼 가지고 퓨얼셀이 붙어 있으니까 상승을 한 거죠. 자, 원래 범한퓨얼셀은 잠수함용 연료전지 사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관련돼 있는 그 사업을 하는데, 현재는 이제 건물용 SOFC 제품을 주력으로, 이거를 주력으로 이렇게 다양한 킬로와트의 제품 라인을 구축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자, 차트를 보면은 역시 횡보를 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이렇게 상승했던 거는 조선 관련해 가지고, 이거는 이제 잠수함용 연료전지 이것과 연관돼서 이때 이제 상승을 하다가 살짝 이렇게 조정받고 있다가 오늘은 블룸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상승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얘도 보게 되면은 직접적으로 이제 블룸에너지와 당장 뭐 관련이 있는 그런 업체는 아니죠. 그런데 어쨌든 연료전지 업체이고, 그래서 얘가 상승을 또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이 그 다음으로 상승을 했는데, 두산퓨얼셀은 또 기본적으로 이제 얘는 뭐라냐면은 발전용 연료전지, 그냥 발전소용 연료전지를 이제 개발하는 그런 국내 대표 에너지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실제로 서부발전하고 협력해가지고 바이오가스를 이용한 수소 연료전지 모델을 개발해가지고 실제로 지금 이제 상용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SOFC의 경우에도 지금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연구 개발이나 상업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당장 이제 이쪽까지 이제 성과를 내고 있는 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추진 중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얘도 이렇게 이쪽 분야에 이제 fuel cell이니까 그래서 오늘 상당한 상승을 기록을 했죠. 차트를 보면은 두산퓨얼셀은 실질적으로 이제 바이오 가스를 이용한 그 수소가스를 <clears throat> 이용해가지고 연료전지를 만드는 사업을 실제로 운영을 해오면서 실적을 내고 있고 하기 때문에 우상향하고 있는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었죠. 아까 다른 업체들은 횡보를 하고 있었지만 얘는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 살짝 조정받았다가 오늘 이렇게 상당한 상승이 나와줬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얘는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리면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차트만 봐도 상당히 좋은 기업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실적을 잘 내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걸 뭐 지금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SK이터닉스. SK이터닉스는 신재생이나 ESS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데, 신재생에는 이제 태양광, 풍력, 연료전지 사업이 있는데, SK이터닉스는 미국 블룸에너지의 이 연료, 고효율 연료전지 그 공급권을, 이제 국내 공급권을 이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블룸에너지의 그 공급권을 가지고서 국내에다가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를 보는 업체, 블룸에너지 연관해가지고 실질적인 수혜를 보는 업체는 사실은 SK이터닉스니까 얘가 이쪽 분야에서는 얘가 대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실질적인 상승은 별로 많이 못했죠. 한 10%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으니까 그 실질적인 걸 따지면 오히려 얘가 많이 상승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면은 상승의 여력이 더 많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그런데 뭐 주식시장이라는 게 뭐 합리적이고 이론적인 방식대로만 진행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실제로 일어나는 거는 이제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고, 차트를 보면은 우상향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때 이제 이슈가 나왔죠. 뭐 블록딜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나와가지고 좀 조정을 이렇게 받은 거죠. 조정받고 또 이렇게 살짝 조정을 더 받다가 이제 회복을 121선에 부딪히면서 여기서 이제 돌려서 지금 상승으로 이제 방향을 잡고 있는 순간이었던 거죠. 근데 이 순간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이제 오늘 60선까지 돌파를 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니까 그럼 이제 120 돌파, 60선 돌파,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이렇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 상승이 잘 일어나면은 이제 전고점 여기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블룸에너지 관련해서 SOFC 관련돼 있는 그 기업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